골든 로 중학생을 위한 영어 단어 마스터 오늘은 31과부터 35과까지 아웃보스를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1과 폴루텐트 오염원 오염물질 스웨이지 하수 어, 오수 하수 음, 오물 인시너레이션 소각 그린하우스 이펙트 운실효과 하이드로젠 베이커 수소 자동차 얼터너티브 에너지 대체 에너지, 이그저스트 휘험, 어 배기 가스, 이그저스트 파이프, 대기 배기관, 리클로이션어 간척 개간, 디스포저본, 어한번 쓰고 버리는 일회용 바이오, 디그레이블, 생물 분해성의 자연 분해되는, 데스테케션 사막화, 디버스테이팅, 황폐화. 어, 황폐화시키는 파괴하는. Reckless development. 난개발. sustainable development. 어, 환경 친화적 개발. 지속 가능한 개발. landfill. 쓰레기 매립지. 매립을 사용한 쓰레기 처리. 32가. dominant. 우성의 species. 종. 프라, primate. 영장류의. secretion. 분비. 어, respiration. 호흡. digestion. 소화, transpiration 증산 작용, consumer 소비자, 어, interbreed 이종 교배하다, variant 변종, IVF 어, 체외 수정, 시험관 수정, in vitro fertilization, cloning 복제, gene 어, 유전자, 유전의, 어, 우성화 GM food, gene, uh, genetically modified food, 유전자 변형 식품. Chromosome, 염색체. Ubiquitous, 어디에나 존재하는, 편지하는. State of the art, 최신의, 최첨단 시설, 어, 기계를 사용하는. Internet penetration rate, 인터넷 보급률. OS, operation system, 운영 체계. 어, compatible, 호환 가능한, 호환성의, DMB, Digital Multimedia Broadcasting, Digital m u l t i m i a b a o n g Peripheral, 주변 기기, 주변 장치, Web Browser, i n t 검색 프로그램, Blattinboard, 어, 인터넷 게시판, p to p file sharing, 1대1 파일 공유. Len, 근거리, 어, 통신망 로컬 에어리어 네트워크 사이버 크라임 사이버 범죄 디지털 디바이드 어, 디지털 격차 정보 격차 카피라이팅 인프린지먼트 저작권 침해 34과 델리게이트 파견 어, 사절 대표 어, 대표로 파견 보내다 디플로맷 외교관 트리티 조약 레티피케이션 비준 승인 프로토콜 의정서 규약, FTA, Free Trade Agreement, 자유무역협정, Arms, Raid, 구, Arms Race, 군비 확장, 군비 경쟁, 특수회담, Doctrine, 공식적 외교정책, Economic Sanction, 경제 제재, Multilateralism, 다자주의, 타 군부에 의한 음, 정권 찬탈, 팍스 아메리카, 미국이 주도하는 세계 평화, 시그너리, 조인국, 동맹국, 아니지 가맹국 이넥트, 법률을 제정하다, 러 메이커, 국회, 캐비넷, 내가, 비토, 어, 거부권, 거부하다, 컨스티투션, 어맨드먼트, 헌법, 개정, 히어링, 청문회 캔디리트, 후보, 서프라이즈, 참정권, 캐스트 보드, 투표하다, 롤링폴리 어 여당 바이 e l e 보궐 선거 electronic e 선거 운동 exit poll, 출구 조사 c o n s e 보수주의 보수 보수주의 음, 자 l i b 진보주의 진보주의자 r a d 급진주의 급진주의자 급진론자 자 31과부터 35과였습니다. 어, 36과에서 다시 볼게요. 감사합니다. 올드는쌤이었습니다.